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MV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형 기아 EV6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점점 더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는 EV6는 이번 2025년 모델에서 더욱 세련되고 진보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EV6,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2025년 형 EV6 외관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반영하여 공격적이면서도 유려한 곡선이 특징입니다. 낮고 넓은 그릴 라인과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는 EV6의 하이테크 감성을 잘 보여주며 공기역학적 설계가 잘 반영되어 효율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은 유선형 라인이 돋보이며 20인치 전용 휠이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이어지는 테일라이트와 새로운 디퓨저 디자인으로 강렬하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EV6의 고급스러운 감성과 첨단 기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대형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져 운전자에게 몰입감을 줍니다. 2025년 형 모델에서는 새로운 무드 라이트 시스템과 함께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어 더욱 세련되고 지속가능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Ambient light는 사용자 설정에 따라 색상이 바뀌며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는 착좌감을 극대화했습니다. 2열 공간 또한 넓어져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충분하며 뒷좌석 폴딩 기능을 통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EV6는 만족스러운 수준을 자랑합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으로 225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그라인 모델은 듀얼 모터를 탑재하여 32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특히 GT 모델은 576마력에 달하는 출력으로 0에서 시속 100km 가속 시간이 단 3.5초에 불과합니다. 주행 질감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고 서스펜션 시스템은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2025년 형 EV6는 새롭게 개선된 배터리 시스템으로 용량을 탑재하고 있으며 1회 완충 시 최대 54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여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격에 있어서도 다양한 트림과 옵션 선택이 가능하여 소비자의 취향에 맞는 구성이 가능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5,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그라인은 약 6,200만 원, 고성능 GT 모델은 7,800만 원 전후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보조금 적용 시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며 기아는 EV6 구매자에게 5년 무상 보증과 배터리 8년 보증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형 기아 EV6는 디자인, 실내 품질, 성능, 충전 효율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전기차입니다. 일상 주행은 물론이고 장거리 여행까지 커버할 수 있는 실용성과 미래지향적 감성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Car MVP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